정확하게 얘기하면 이건 아니죠.
민주당 김용남 전 의원 그리고 홍석준 국민의힘 전 의원 피처링 라붐 소피마노소와 함께하는 정치적 만남 추구 정만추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 문자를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신미숙님, 매일 듣지만 차가 고장나서 서비스 기다리면서 처음으로 보라로 봐요. 두 분이 오셨으니 또 재미난 대담을 기대해봅니다. 라는 문자를 주셨는데 자리가 바뀌었습니다. 예.
정권 교체를 실감하겠습니다.
예. 자, 좌우가 바뀌었어요. 홍 의원님, 씁쓸하시겠지만 어쩌겠습니까?
네.
거의 다 자초위난인데 이거. 예? 자, 이제 다시 이제 몇 년 안에 5년 후에 반대쪽 자리로 갈 자신이 있으세요?
뭐 5년 안에 갈지 뭐 더 빨리 갈지 모르죠, 뭐. 예, 예.
오, 이거 뭔 얘기일까요? 예. 어쨌든 그러면 자신이 있으세요?
예, 예, 뭐 지금 그 이재명 정권이 하는 걸 보니까 자신 있습니다.
예. 정말요?
네.
의원님은요? 계속 거기 있을 자신 있으세요?
아니, 제가 보기에는 내년 지방선거 전에 국힘은 두 조각 날 것 같은데.
두 조각?
예.
어떻게요? 찬탄파 반탄파?
아니요.
그럼요.
홍준표 시장하고 이준석 의원이 가만 안 있을걸요.
예. 오, 그건 무슨 얘기인가요?
아마도 뭐 신당 만들어서 TK를 중심으로 해서 거기서 거점을 만들려고 하지 않을까요?
예. 잠깐, 요 얘기 잠깐 나눠볼까요? 만약에 그러면 홍준표 전 시장이 돌아와서 국민의힘 다시 입당은 안 할 거고 안 하고 이준석 의원하고 뭔가 새 당을 만들든지 개혁신당으로 들어가서 뭐 세를 부리는 이렇게 한다?
네. 안 하죠. 그러니까 수도권에서는 힘들 거고 아무래도 TK 지역에서 내년 지방선거에서 뭐 대구시장을 이기면 정말 대박인 거고 구청장 한두 자리라도 해서 TK 중심으로 근거를 마련해서 재기를 모색하지 않을까.
예. 예. 그래서 영남 먹고 수도권 올라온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뭐 그런 수도권 올라오기는 쉽지 않겠습니다만 이제 이른바 영남의 맹주 역할을 하려고 하겠죠.
아, 그래요? 예. 옛날 자민련처럼 그렇게 해서 나중 다음 대선 때 뭔가 예?
예.
이제 키를 주겠다 이런 거잖아요.
아니 그러면 대선은 안 되는 거지.
예. 아, 그래요?
국힘 안 그래도 안 되는데 그게 영남에서도 쪼개지는데 되겠어요.
아, 그래요? 예.
그냥 그 사람들 앞으로 먹고 사는 거지.
예. <laughs> 그래, 의원님 대구시잖아요.
네.
그 당 만들어지면 갑니까? 가십니까?
뭐 김용남 의원이 전혀 실정을 모르고 본인의 어떤 내피셜로 희망사항을 말씀하시는데 사실 어제 이준석 의원도 어떤 이야기했습니까?
예.
홍준표 전 시장 같은 경우 이제 신당 창당 말이 안 된다 뭐 그런 어떤 이야기도 했지만 특히 대구 시민들에게 홍준표 전 시장께서 굉장히 좀 마음의 상처를 준 게 어떤 말을 했습니까?
예.
이제 본인이 이제 정계 은퇴하고 이제 서울 시민으로 돌아간다 뭐 이런 어떤 언급을 하시면서 굉장히 상처를 줬고 그리고 또 이번 대선 때 뭐 도와주시지는커녕 하와이에서 굉장히 좀 당에 대한 쓴소리를 넘어서 안 좋은 소리를 하면서 지지자들로부터 이제 어떤 영향력은 뭐 과거와 어떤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 지금 이런 상황에서 신당 제가 볼 때는 좀 뭐 거의 뭐 소설에 가까운 이야기고 물론 뭐 당이 어떻게 될지 뭐 흔들릴 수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이삿짐 싸놓고 있다고? 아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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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이렇게 완전히 뭐 홍준표 시장 이준석 그 의원 중심 쪼개진다 이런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
뭐 쪼개지거나 아니면 뭐 홍준표 전 시장은 계속 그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알겠습니다. 예.
지금 저당 저 해산된다.
예. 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자, 예. 윤석열 전 대통령하고 김건희 여사 얘기 좀 먼저 해볼게요. 윤석열 전 대통령이 경찰의 3차 출석 요구에 불응했어요.
네.
그러면은 일반인 같으면 일단 체포영장이거든요. 예, 불응했으니까.
당연하죠.
자, 그러면 이제 경찰이 내란 특검팀하고 요 체포영장 신청을 비롯한 신병 확보에 대한 논의를 시작했다. 요렇게 얘기가 나오던데 이거 어떻게 될 거로 전망하세요?
그러니까
당위의 측면 아니라 전망은 어떻게 될 것?
조은석 특검이 어느 쪽으로 방향을 잡느냐가 중요하겠습니다만 지금 하면 일단 특수공무집행방해 혐의로 경찰에서 구속을 집행을 하고 어차피 송치는 특검에 될 거예요.
예. 예. 예.
그때까지는 준비가 끝나 있을 테니까요.
예.
뭐 그런 수순이 있을 거고 아니면 아예 조은석 특검팀이 진영이 다 갖춰진 이후에 그 사건을 송치받아서 아니면 딴 사건하고 같이 구속하는 방법이 있을 텐데 그 특검 중에 사실은 윤석열, 김건희 두 부부를 어느 특검이 먼저 구속하느냐가 이른바 제일 큰 건이잖아요.
어허. 예. 예.
이 특검에서 수사하는 거 중에.
예. 예.
그래서 조은석 특검이 본인이 좀 욕심을 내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아니 조은석 특검이 얼마 아직 사실 특검 좀 제대로 진용도 안 갖춰졌는데 김용현 전 장관 좀 추가 기소하는 거 보면 굉장히 빨리 움직이는 거예요.
그렇죠. 원래 일 욕심이 어마어마해요.
예. 아 원래요?
거기가. 예.
오. 그럼 어쨌든 경찰이든 조은석 특검이든 간에 윤석열 전 대통령 신병 확보 할 거라는 거잖아요. 체포영장 하고 구속영장까지.
그렇죠. 아니 그리고 안 할 방법이 없죠.
예.
저렇게 막무가내로 출석 불응을 하는데 이거는 아무리 파면이 됐습니다만 고위공직자 출신으로 있을 수 없는 처신이에요.
예. 어허. 예.
사실은 국가기관에서 부르면 나가야지.
예.
그래도 국록을 먹었던 사람으로서.
예. 자, 의원님.
네.
뭐 구속영장까지는 모르겠는데 법원에서 어떻게 할지 뭐 모르겠는데 영장실질심사도 해봐야 되니까 체포영장은 지금 상황에서 신청하면 나올 거거든요. 이거는.
그러면은 지난번에 체포영장 집행할 때 난리도 아니었잖아요. 막 의원들 가서 뭐 겨울에 그 추운 겨울에 한남동 가서 이번에도 만약에 체포영장 집행한다고 하면 국민의힘 의원들하고 지도부 아크로비스타 삥 둘러쌉니까?
뭐 지금은 그때 상황하고는 완전히 다르니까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런데 저는 특검과 지금 기존의 검찰 경찰 간의 좀 업무 분담이 좀 정확하게 해야 된다.
예. 어?
이게 마녀 사냥이나 아니면 이제 그 수사권 어떤 남용으로 흘러서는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데 지금 특검이 지금 이제 출범을 했는데 굳이 검찰 경찰에서 이렇게까지 체포영장까지 해서 할 필요가 있느냐?
예. 예.
이것은 뭐 하더라도 특검이 이제 수사로 해야 될 사항이죠.
어허.
그런데 굳이 경찰에서 이렇게 3차 출두 요구하고 또 영장까지 청구할 가능성이 만약에 필요하다면 특검에서 이제 수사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아, 자, 그러면 질문을 바꿔서 특검에서 만약에 체포영장 쳤다. 그러면은 예전에 한남동 싹 이렇게 저 보위하듯이 아크로비스타 그쪽 거기도 이렇게 국민의 의원들 가서 결사반대 이런 거 해야 된다고 보세요?
그렇게
아니면 그냥 예.
할 수 있는 명분은 좀 없는 것 같고 그러나 지금 특검에서 뭐 지금 이제 부르지도 않는데 체포영장부터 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어허. 예.
그러니까 예.
예. 그러면 특검에서 나오라면 나갈래나?
안 나갈 가능성이 높죠.
그럼 또 체포영장인데요?
그렇죠.
도돌이표인데.
네.
예. 그러니까 어쨌든 그렇게 하더라도 국민의힘 의원들이 지난번 현직 대통령일 때처럼 무슨 뭐 막아주려고 무슨 이런 거 하지는 않을 거라는 거죠?
아니, 그렇죠. 그런데 특검에서 지금 현재 그 요청 사항이 있으면은 제가 볼 때는 윤석열 전 대통령도 경찰하고는 아마 입장이 다를 수 있을 겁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김건희 여사 얘기해 볼게요. 김건희 특검법 지금 진용이 갖춰졌어요. 특검보 김영근, 박상진, 문홍주, 오정희 네 사람 아시는 분 계세요?
아, 알죠.
오, 예, 예.
김영근, 박상진 두 사람은 알죠. 예.
그렇지. 동기 아니고 후배시구나.
동기는 아니고 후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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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참 후배죠. 박상진 차장이 아마 제 방에서 15했던 거로 제가 기억하는데 옛날에. 예.
<laughs> 그래요?
예.
예. 알겠습니다. 이제 아니 법조계 평판이 어떤가 해가지고 수사 잘할 사람들인지 공평 무사하게 그냥. 예.
아, 그럼요. 예. 평판 괜찮고 열심히 하는 법조인이죠.
예.
지금은 이제 검사 그만두고 변호사 하고 있지만.
예. 저도 이 네 사람 중에 아는 사람 있는데 누군지 얘기 안 해야지.
누구? <laughs>
<laughs> 제가 이따 끝나고 말씀드릴게요. 예. 자, 어쨌든 이거는 보도 보면 김건희 여사가 지금 서울고검에서 재수사잖아요. 발빠르게 도이치모터스. 여기는 응하지 않고 특검에는 응할 거다. 뭐 요렇게 얘기했다는 보도가 있던데 똑같은 검찰인데 왜 이러는, 이건 어떤 의도에서 이런 거라고 보세요?
아니죠.
아니에요?
예, 일단 아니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의 경찰 검찰의 수사는 제가 볼 때는 응하지 않을 가능성이 많죠.
둘 다 응해요? 둘 다 안 응해요? 예. 예.
왜냐하면 김건희 여사 건만 하더라도 이미 서울지검에서 이제 무혐의 종결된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서울 고검은 응하지 뭐 제가 볼 때는 안 하고 특검은 예, 특검은 또 차원이 또 다른 이슈니까.
재수사 명령이지만 일단 한번 종결된 거니까. 예.
예, 예.
예. 그래요. 예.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김건희 여사가 의도하는 거.
아니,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은 종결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서울중앙지검에서 무혐의 결정을 내렸는데 그거에 대해서 항고를 했고 그게 받아들여져서 서울고검에서 지금 재수사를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종결된 적이 없어요.
예. 예. 자, 그런데 그러면 어쨌든 서울고검에는 응하지 않고 특검에는 응하겠다라고 하는 이유는 뭐라고 보세요?
예. 특검에도 말이 그렇지 응하겠어요. 그때는 몸이 아파서 못 나간다고 하겠죠.
시간 벌기다 그러면?
예. 그러니까 입원했겠죠.
일단은 지금 소나기는 피하자.
예.
그때는 그때 가서 또 피하면 돼. 뭐 이런 거?
그러니까 특검에서 만약에 소환 요구가 들어오면 몸이 아파서 지금은 안 된다.
예. 예.
막 지금 계속 그런 식이잖아요.
예. 예.
아, 대선 전에는 선거가 있어서 안 된다. 뭐 계속 핑계거리를 만들어내고 있잖아요.
아. 예. 예. 그리고 의원님, 저 녹음 파일 공개된 거 보셨죠?
네네.
그 저 뭐냐, 그 도이치모터스 관련해 가지고 미래에셋증권 직원하고 김건희 여사하고 이야기한 2010년쯤에 얘기했던 거기 보면 내용이 블랙펄 인베스트먼트에 계좌를 맡기고 뭐 40% 수익을 받기로 했다. 그쪽에서 주가를 관리하고 있다. 뭐 원금 보장 약정이 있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내용이 나온다던데 보도가 이제 언론사마다 좀 막 이제 여러 보도가 나옵니다. 그거 딱 들어보시니까 지난번 중앙지검에서는 김건희 여사는 주식을 잘 모르는 사람이고 그렇기 때문에 주가 조작에 대해서 전혀 인지할 수 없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 수사 결과가 맞는 것 같습니까? 아니면은 뭔가 김건희 여사도 주가 조작을 하고 있구나라는 걸로 좀 알고 있었을 것 같습니까? 의원님 판단에는.
예, 제가 뭐 정확하게 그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일단 이 사안은 2009년도부터 2012년 사이에 했던 이슈고 일단 그 도이치모터스의 권오수 회장 등은 이제 그 집행유예를 이제 처벌받았죠.
예.
그런데 김건희 여사처럼 투자자 중에서 처벌받은 사람은 손모 씨가 이제 유일한데, 예, 그 손모 씨 같은 경우는 직업적인 이런 투자자이고 그리고 거래도 뭐 백미변하고 그리고 투자 시점도 굉장히 좀 늦었기 때문에 김건희 여사 같은 경우는 애초에 도이치모터스 이제 초기부터 이제 투자를 했는 거기 때문에 완전히 좀 차원이 좀 다른 것이죠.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미 사건이 사실상 어떤 종결이 됐고 특히 이성윤 중앙지검장 때 이 문제에 대해서 1년 몇 개월 동안 탈탈 털었는데 지금까지 이렇게 수사를 했는데 제가 드러난 것이 없는데 또 그런 정도 뭐 그 정도 가지고 제가 볼 때는 제가 예를 들어서 투자자를 하더라도 그 정도 뭐 주가 관리 잘하죠.
예. 근데 나왔잖아요, 녹취 파일. 예. 어허.
그런 충분히 이야기는 할 수 있는 거죠.
아까 이거 얘기 나와도 저 주가 조작을 몰랐을 거다. 이렇게 결론 날 수도 있다는 그런 말씀이시군요.
그럼요. 네.
예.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가담한 거 아니냐는 의혹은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 후보자 청문회 때도 잠깐 언급이 됐었고 2022년 대선 때 또 문제가 됐었는데 사실은 본인이 그때 해명을 하면서 자료를 일부 제출을 했는데 지금 보면 그때 다 거짓말이었던 거예요.
예, 맞아요.
그렇잖아요.
예.
손해만 봤다 그러는데 뭔 손해를 봐. 23억을 벌었는데. 그리고 검찰도 과연 이 미래에셋 증권 직원과의 이 녹음 파일이 이번에 발견한 거냐라는 의심도 들어요. 아니 어떻게 이런 게 지금에서야 확보가 됐느냐.
자, 부당검사까지 하셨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세요, 이거?
이게
알고 그때 그럼 이런 게 왜 나왔지? 막 몰라 하고 덮은 거예요? 아니면은
주식 주문을 전화로 내면 자동 녹음이 됩니다. 그거는 뭐 수사해 본 사람들이나 아니면 주식을 좀 거래해 본 사람은 다 알아요.
아, 그렇죠. 예. 예. 금융기관에 전화해 본 사람 다 알아요.
예.
<laughs>
근데 그거를 4년 전 수사할 때 확보를 안 했었다고? 그게 말이 돼요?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거 뭘 한 거야 그때.
아, 보도에는 그렇게 나왔어요.
아니
보도에는 미래에셋증권에서 김건희 씨는 전화 주문 안 하고 HTS로 했기 때문에 뭐 뭐지 녹음 파일 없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고. 아, 보도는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미래에셋에서 왜 거짓말을 하죠?
예.
그러니까 그게 말이 안 돼.
예.
앞뒤가 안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 전에 확보했다가 뒤늦게 발견한 것처럼 보도가 난 건지 아니면 정말 이번에 발견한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예. 오. 예.
22년 대선 전후로 해서 했던 해명이 다 거짓말이었던 것이고 지금 보면 수익의 40%를 블랙펄 인베스트먼트에 주겠다고 한 건데 이거는 주가 조작을 하는 거 아니고서는 수익을 이렇게 많이 줄 리가 없는 거고 그리고 본인 스스로도 언급을 하잖아요.
으흠. 예. 예.
주식용 이른바 에그.
예.
이거는 에그를 사용 안 하면 고정 IP 추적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주가 조작하는 사람들이 IP 추적을 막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거든요.
예. 어허.
근데 본인이 그걸 알아요.
예.
그럼 본인이 선수란 얘기지 이른바.
아,
지금 기소해도 그 전에도 그런 상황이었습니다만 4년 전부터 지금까지 언제라도 기소하면 유죄가 나는 사안입니다.
예. 어허. 예.
이거는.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의원님 보시기에는 김건희 여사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신병 처리가 될 것 같아요? 지금 나와 있는 거로 보면 결국엔?
이 도이치모터스 건은요?
아니 뭐 또 많잖아요. 특검 여러 개 굴러가는데.
그는 뭐 특검에서 수사를 이제 진행해서 이제 상황 따라 이제 봐야 되겠지만 사실은 뭐 도이치모터스 건도 그렇고 명태균 건이라든지 다른 건에 대해서도 현재까지 드러난 것으로는 저는 신병 처리는 어렵다고 봅니다.
예.
그런데 지금 특검이 하는 어떤 행태를 보면 딱 이제 답을 정해놓고 움직이는 것 같아요.
어허.
특히 이제 조은석 특검 같은 경우 이제 뭐 준비하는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김용현 전 장관에 대해서 추가 기소를 하면서 지금 구속영장 청구를 했는데 과연 이런 식으로 본인이 조은석 특검이 수사도 하지도 않고 기존에 있는 경찰 검찰 등 수사 자료만 보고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한다는 것은 이미 답을 정해놓고 지금 움직이는 게 아닌가 이런 우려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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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저 민중기 특검도 그럴 것이다 이런 말씀이신 거예요?
두 특검을 동일하게 비교하기는 어렵지만 그런 식으로 지금 움직이게 된다면 뭐 결과는 예측할 수가 없겠죠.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주제를 좀 바꿔볼게요. 김민석 총리 후보자, 홍 의원님께 먼저 질문을 좀 들어볼게요. 김민석 후보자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김민석 후보자는 총리감이 안 된다고 봅니다.
예.
왜냐하면 일단 기존의 총리 같은 경우는 행정각부를 통합하기 위해서 행정각부 장관이라든지 또 자치단체장이라든지 행정에 있던 기본적인 경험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이런 어떤 경험도 전혀 없을 뿐만 아니라 또 어떤 통합의 어떤 이미지도 안 되는 상황에서 지금 계속해서 나오는 어떤 의문점에 대해서 시원하게 해명하기는 그는 오히려 거짓 해명으로 의혹을 더 증폭시키거나 또 거짓말하고 있는 점들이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어서 저는 김민석 후보자를 계속 이재명 대통령이 끌고 와서는 이게 정권 초기부터 큰 부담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안 된다는데요, 총리?
그 야당에서 제기한 의혹 중에 일부는 해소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른바 청와대에서 석사학위를 어떻게 받았냐, 그 출석도 안 하고 받은 거 아니냐.
뭐요? 아, 청와대?
그런데 출입국 기록을 제출을 했잖아요. 그리고 대학원 수업이라는 게 뭐 한 번도 안 빠지고 다 들어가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예. 예.
그 지도교수와의 어떤 그 협의 하에 뭐 꼭 중요한 날은 들어가고 일부는 못 들어가도 학위를 받는 데는 논문 수준만 된다고 하면 학위는 받을 수 있는 건데 출석도 상당 부분을 했음이 드러났고, 다만 이제 수입과 지출이 안 맞는 거 아니냐라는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데, 근데 그 항상 보면 김민석 후보자의 세비만 수입으로 계산을 하던데 다들 그 배우자가 가게를 한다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부부 간에 배우자의 소득도 있었을 것으로 보이고, 그래서 24, 25일 날 열리는 청문회에서 후보자 본인이 적절하게 해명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래요? 예.
예. 아니 그 이제 청와대 석사학위 그 문제만 하더라도 출입국 관리 기록을 낸 것이 아니라 본인이 이제 항공편을 이제 이 파일로 다시 가공을 해서 했는데 그것도 이제 완전히 거짓말인 게 본인이 주 3회 정도 이제 민주당 당시에 최고위원을 했을 때 한 번 정도는 이제 좀 빠지고 두 번 정도 이제 갔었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7시에 최고위원회 회의가 있어서 빨리 마치고 8시, 9시 비행기를 탔다고 했는데 이게 보니까 우리가 상식적으로도 그렇지만 7시 회의가 아니잖아요. 최고위원회 회의가 9시 혹은 9시 반에 회의가 있었다는 게 지금 드러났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다 거짓말로 드러났고 아까 전에 말씀 수입 지출 문제에 있어서 수입 지출 문제죠.
예. 제일 문제를 삼는 게 뭐예요, 국민의힘에서?
금전적인 문제가 굉장히 그 불투명하고 이게 아까 말씀하신 배우자가 뭐 베이커리 카페를 했지만 여기서 나온 수익은 뭐 지극히 얼마 안 되고 오히려 그 가게는 어떻게 차리냐 오히려 새로운 어떤 궁금증만 불러일으켰을 뿐만 아니라 그런 어떤 수입 지출 문제에 대해서 계속해서 지금 의혹에 지금 꼬리를 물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예. 예. 그 민주당에서는 <laughs> 죄송합니다. 흠집내기가 도를 넘고 있다. 국민의힘이 김민석 후보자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네.
의원님 보시기에서는 국민의힘이 제일 좀 무리해서 문제를 삼고 있는 게 있다고 하면 뭐예요?
그러니까 제일 문제가 되는 거는 의혹을 제기할 수 있죠. 야당은 뭐 지금까지 인사청문회를 거치면서 어느 쪽이 야당이든 항상 그렇게 해왔으니까요.
예.
근데 문제는 의혹 제기를 하고 스스로 그 의혹에 대해서 뭐랄까요? 좀 노력을 해서 더 찾아내야 돼요.
예.
근데 아무것도 없어.
예.
보면 지금 국민의힘은 참 큰일 났다고 생각이 되는 게 일들을 안 해요.
예.
정말 보면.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어찌됐든 요거 이재명 대통령이 정면 돌파한다 아니면은 청문회에서 소명이 안 되면 뭔가 다른 생각할 수 있다. 어느 쪽이세요?
저는 이재명 대통령은 정면 돌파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왜냐하면 초대 총리부터 이제 낙마하게 된다면 뭐 정권에 뭐 치명적인 좀 타격이 갈 거다 뭐 이런 어떤 생각을 당연히 뭐 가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런데 그거 못지않게 지금 계속해서 드러나는 의혹에 대해서 제가 볼 때는 앞으로 이게 계속적으로 아마 더 나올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면서 또 이것을 제대로 의혹을 해명을 하지 못하고 이게 기존에 또 한 것들도 좀 거짓말로 새롭게 드러날 가능성이 조금 전에 이제 청와대도 이제 거짓말로 드러났지만 다르게 지금 이제 의혹을 뭐 해명한다고 이야기한 것들이 거짓말로 드러나게 될 때는 저는 굉장히 정권에 치명적인 좀 타격이 될 가능성도 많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의원님, 오늘 어떻게 보십니까?
근데 청와대 석사학위는 뭐가 문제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돈 문제는요?
돈 문제? 아니 그거는 뭐 배우자의 그 소득도 있었을 거고 그 본인이 해명을 하겠죠.
예. 예.
청문회 때.
그럼 청문회에서 만약에 말끔한 해명이 될 거다.
만약에 말끔하게 해명이 안 돼도 이재명 대통령은 정면 돌파한다, 안 한다.
예. 일단 국무총리는 그 다른 장관과는 다르잖아요, 절차가.
뭐 가정적 상황이지만. 예. 예.
국회 표결도 있고 그래서 현역 국회의원 300명들이 판단을 하겠죠.
아하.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정만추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용남 전 의원, 홍석준 전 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